제주가 조금 더 오른쪽에서 채워주면 되지 않을까?
음.
아, 그래?
딱
응.
아, 사이사이로.
사이사이로 더.
그럼 여기가 지금 어디?
왜 나한테 기대해?
<laughs>
왜 나한테 기대해?
난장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웃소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왜 그렇게 인사하셨어?
아니, 정중하게 정중하게.
<laughs> 정중하게. 어...
자, 오랜만에 하찮은 대회 또 혜리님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똥손들도
어?
어.
똥손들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미술 기법을 갖고 왔습니다.
이 손이 똥손인데요, 여기 여기. 오.
Hydro dipping, tie-dye 이런 거와 비슷한 플루이드 아트, 뭐
오.
어, 어려워.
푸어링 기법.
아.
아, 영어 쓰지 마.
아.
또 구역질 나.
어, 기절할 것 같아요.
플루이드 아트.
그러니까 흘러내린다.
어.
어.
흘러내리게 해갖고 그게 이쁘게 나오는
진짜?
아.
약간 그런 기법이 있어요.
아, 웃소가 하는 미술 기법의 특징이 있네요.
오.
네, 맞아요.
대충 해도
<laughs>
잘하는 게 아니라 랜덤하게 예쁘게 나오는 거를.
이쁘게.
아, 물론 이게 진짜 잘하는 센스 있는 분들이 한다면 뭐 백 퍼센트 실패는 안 하겠지만 우리는 한 이십 퍼센트 실패 가능성을 가지고,
어.
이십 퍼센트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좋은 기법도 우리는 실패 가능성이 있네.
<laughs> 네, 있어 있어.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방 여섯 개를 꾸몄거든요.
음.
예.
어.
벽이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캔버스 같은 걸 좀 준비해 왔어요.
어.
캔버스에 우리가 직접 그림을 그려갖고 걸어놓는다면 좀 뿌듯하지 않겠어요?
어.
근데 이것만 해서는 하찮은 좀 느낌이 날 수가 없겠죠?
참나.
<laughs> 인테리어로 쓸만한 것들,
예.
음.
아니면 뭐 심심한 내 아이템들을 좀 바꿔보는 기회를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오.
아.
어.
자, 그러면 각자 이제 흩어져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찮은 플루이드 아트 대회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땡땡땡땡땡땡땡. 흩어져, 흩어져.
네, 우선 각자 그 개인방 컬러라든가 우리 웃소가 맡고 있는 컬러들 위주로 좀 많이 샀거든요.
어, 나는 나는 한 요런 요런 색.
음.
똥.
어, 약간 똥개요. <laughs> 흘러내리는 거를 좀.
제가 이 바지에다가 한번
아이,
엉덩이에요, 엉덩이.
엉덩이 생동이요.
자, 모든 건 준비가 중요한 법. 자, 그래서 도대체 플루이드 아트가 뭐냐 알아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탱입니다. 여러분 지금 플루이드 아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가운데 뻥뻥뻥 뚫린 것 같은 그런 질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살려가지고 제 캔버스에 분화구 가득한 달을, moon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달만 하면은 어, 밋밋하잖아요. 밋밋하지 않게 환생학 교육에 반 늑대인간을 이렇게 형상해서 오.
여기 앞에 늑대가 울고 있고 뒤에는 다리 크게 뜨는 요 느낌, 요 느낌 과연 살지 모르겠지만 이거 누워서 못하겠네.
일단은 진짜 제대로 하기 전에 이 캔버스에다가 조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가져온 색은 스카이 블루, 그리고 약간 이런 분홍분홍, 어? 내 옷이랑 색이 비슷하네? 화이트랑 옐로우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그래서 제 방 컨셉이 좀 노랑노랑 이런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노랑노랑 약간 파스텔빛 나는 약간 그런 뿅한 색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빠빠밤! 이 쓰레받기, 쓰레받기를 이용해서 한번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 아까 설명을 잘 들었는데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뭔가 생각하기보다 먼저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파란색 계열과 이런 펄이 들어간 요 물감을 사용해서 이 친구를 만들어 볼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만들면은 어떻게 나올지 비율도 딱히 따지지 않겠습니다. 흰색을 흰색 많이 할까요? 흰색 많이. 다음에 밝은 파랑. 밝은 파랑. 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모르겠다. 일단은 넣는다, 육수. <laughs> 어? 그리고 섞는다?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부어? 부, 부어요. 아, 망했어! 이거, 이거 <laughs> 이렇게 되네.
왜, 왜, 왜?
아, 아니.
봐봐, 봐봐, 봐봐. 어, 약간 그 민트 초코 녹은 색.
아, 이거 너 되게
우와, 진짜네. 슈퍼스타 노은색이다.
어, 슈팅스타.
아, 좀, 좀 기... 아, 이렇게 기다리면은 어쨌든 내려오긴 하는구나. 아, 그러네. 채워질 것 같은데?
좋아, 나도 용기를 얻었어. 해봐야지.
완전히 기울이고.
좋아, 국채원은 요 정도 하는구나.
재료 준비만 지금 한 시간 반에 걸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옷부터 작업복을 갈아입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하면 편집장님 해주세요.
그거 나도 했는데.
<laughs> 네, 이렇게 작업복을 갈아입었고요. 플루이드 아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아파트 보였네.
자, 이제 해봅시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돌려. 돌리고
여섯 시인데?
자, 갑니다. 우와! 쪽으로 돌려주고 그, 그 위에 위에. 응.
우와! 헐스. 어,
오, 이쁘다.
이러면 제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 거, 내 거다.
아니, 내가 한 거지. 아, 하지마. <laughs>
아싸, 나랑 소정이가 했다.
아싸, 우리 거.
자, 이렇게 하나 완성을 했고요.
다 바꿔요, 우리 거니까.
어, 진짜 금방 하네, 하는 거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이런 파란색, 분홍색, 하얀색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쓸바퀴에다가 담아가지고 하면 되는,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받아볼게요. 오, 지금 이렇게 담았어요. 자, 간다. 음. 어, 이거 맞는 거야, 이거? 오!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될까 이게? 아, 여러분 말을 해봐요. 이게 될까요? 아, 최초로 최초로 저 선언합니다. 대회에 참가 안 하겠습니다. 포기! 저 참가상도 안 받을래요. 참나. 어떻게 하는 거야? 좀 알려줘봐요. 어, 맥북을 하고 있네.
<laughs> 걸렸다. 자, 준비는 마쳤습니다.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 뭘 걱정해? 살짝 굳었다, 근데.
오, 짬바가 좀 있네 이 사람.
비슷한 색깔 가운데 들어가고
아, 이거 닫고, 닫고 했어야 돼.
뜨거운 물로 닦으니까 잘 닦이더라고요. 아니, 네, 닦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닫고 마스킹을 했어야 돼.
마지막 이 신발.
이거는 그라데이션 안 들어가고 먼저 나오고 먼저 나오고 해서 이렇게 나오고.
닫고 마스킹을 했어야 돼. 진짜로. 어떡하지?
자, 여러분 갑니다. 화이팅!
아, 피자, 피자 맛있게 됐네. 이거 페페로니 피자. 아, 사장님 페페로니 피자 맛있게 하셨네요.
페페로니 피자 아니야, 이거 인생의 붉은 태양을.
아, 토마토 스프 맛있게 하셨네. 라구, 라구 파스타 맛있게 하셨어요.
페페로니 피자.
진짜.
이십 퍼센트 실패 가능성을 가지고.
어쩔 캔버스.
아, 고생하셨어요. 나는 나는 이걸 좀 쉬울 줄 알았어. 여러분들에게 좀 힐링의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는데 좀 스트레스를 준 것 같다 라는 생각 좀 했어.
어. 어, 전혀 몰랐어.
그럼 한 명씩 공개를 해봅니까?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저기 이렇게 또 홀로 떨어져 있는 저 자리가 공개 자리고, 한 사람씩 가가지고 미술품 작품 발표하듯이 발표하면 되겠습니다.
어, 원래
어.
어. 네.
감정단처럼 선물.
와, 이거 보따리로 아주 막 그냥
뭐 이렇게
와, 뭘 이렇게 많이 했어?
보따리. 우와, 뭐야?
많아?
어, 뭐야?
와!
자, 제일 처음에 해본 거.
우와, 뭐 몇 개야?
우와, 우와.
짜잔.
우와, 멋있다.
우와, 약간 그 막 붉은색 용 비늘 같다.
어, 작품 설명해 주나요?
작품 설명. 제 그 시그니처 컬러가 레드잖아요. 제 방도 그냥 레드로 돼 있어갖고 거기에 좀 맞게 붉은색을 많이 써갖고 만들어 봤습니다.
음.
그리고 저거는 약간 토치로 터트리는 뭐 셀을 만든다거나 그 작업을 좀 위주로 많이 좀 해본 작품입니다.
우와.
우와.
처음 보는 성희님이 보면 어떤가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뭔 <laughs>
이, 이게 뭔?
뭔가 그냥 빨간 거에서 영감을 받아서 빨간 걸 만들었다는 뜻이야.
에이, 흐르는 느낌. 그리고 뭔가 이쁜 느낌이잖아.
아, 어,
뭐 제목 없어요? 작품 제목?
어, 제, 제목까지는 없는데 그냥 보기도 이쁘지 않아요, 선생님?
어, 예뻐요. 아니, 뭔가 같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조금 허전하고 지금 준비한 거 다 같이 이렇게 어디에다
음.
그래, 보여줘봐.
전시해 놓으면.
어, 이거 하얀색.
오, 한번 쫙.
아, 느낌 다르죠?
자, 두 번째. 짜잔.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구절판 뚜껑이네. 어, 맞지 않아?
저
제가 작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김장을 형상화한 <laughs> 김장 다라이라고 혹시 아세요?
오.
그 대야 있죠, 대야.
어, 어, 김치떡.
그러네. 빨간 대야를 형상화한 황슬기님의 작품입니다.
오,
예.
어, 한, 굉장히 한국적이네요.
도슨트, 도슨트.
감정가 어, 황슬기님이 이만 원 드리는 걸로.
<laughs>
<laughs> 가져가시면 이만 원을 드립니다. 예. <laughs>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마지막 그 약간 용암과 바다가 흐르는 그런 걸 좀 표현해 봤습니다.
오,
음.
오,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용암과 관.
짜잔.
어,
오.
오, 이게 파란빛이 좀 더 있네.
어, 우와.
어, 이거
너무 멋있는데?
오,
멋있네요.
이쁘죠? 이거 파란 걸 넣으니까 좀 괜찮더라고.
어, 그러게.
그러게.
요괴 세상 같아, 요괴 세상.
오.
어, 약간 홍, 홍해 같기도 하고.
오,
그러게, 약간 지옥 같기도 하고.
오.
오.
화성.
그래서 이걸 토대로 약간 색 배합을 좀 본 다음에 제대로 된
어.
아, 뭐 언제까지?
아, 뭐야?
그냥
이게,
<laughs>
양으로
이게 다 영, 연습이었어?
연습.
오, 뭐야 이거?
우와! 어, 뭐야?
신발을 해봤습니다.
저게 뭐야?
신발.
피.
아, 또 웃소가 돈 벌어가지고 해가 다 썼나?
아직 안 뗐거든요?
어, 이제 이제 떼는 거야, 저거.
네.
오, 기대된다 이거.
아, 마스킹에 떼야 되는구나.
플루이드로 한 신발. 여기 지금
오.
오,
여기 지금 마스킹 해놨죠? 여기 때문에 이제 흰색이었던 곳을 이렇게 지금 작품을 하는 겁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났어요.
아, 진짜?
<laughs>
<laughs> 당황하셨어요?
지금 김 해리 당황했나봐.
당황했어, 당황했어.
해리 당황했네.
여기 이렇게 안 떼질 줄 몰랐네. 어때요?
오.
오!
약간 오묘해. <laughs>
얘네가 훨씬 나은데? 그렇지 않아?
아.
아니, 이거 나중에 끈 묶어서 딱 이쁘게 한
나왔어요.
음.
거 사진으로 좀 보내주세요.
그러게.
<laughs>
자, 끝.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내가 해볼까?
소전! 오케이.
좋아.
자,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예.
오.
저는 이제 어 <laughs> 일단 연습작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화가가 꿈이었던.
어, 또 왜 이렇게 보자 여러 개들을 했어.
어.
<laughs>
짠!
많이 던데.
어.
음.
약간 해리랑 이게 멘탈이 같이 갔네.
약간 아니 저, 저기랑은 약간 채도가 다르죠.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좀 더
왜 이렇게 시뻘겋게 하는 거야?
그래서 최종작은 뭐예요?
불타오르는 최종작은 한번 저는 시계에다가 한번 데코를
<laughs> 오.
오.
해봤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우와. 짠!
와, 잘했다.
오!
오!
와, 잘했다.
오, 잘했다 잘했다.
난 너를 사랑해.
사랑해.
이게 이제 위에 달려있으면은
우와. 너무 멋있다.
와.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 어, 줘봐요 줘봐요. 예.
와.
어.
이 안에도 플루이드를 할 수가 있구나.
이게 어려웠던 게 원래 플루이드는 좀 이렇게 흘려서 아래 내려와야
음. 그치, 그치.
네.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시계다 보니까 안에 고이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 마스킹 떼는 작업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아, 확실히 이게 이게 플루이드다. 왜냐면은 이거는 그림으로는 못하니까 이런
음.
그지?
느낌은.
아.
오케이.
아.
다음.
나, 나 내 거 좀 비슷하니까 내 거를 까겠어.
어, 좋아.
어.
제 것도 거의 비슷해요.
어.
어, 그래요?
비슷한데, 예.
그러면은
붉은.
<laughs> 자, 저는
<laughs> 어?
어?
뭐야?
요렇게 플루이드를 했거든요. 어, 색깔이 좀 비슷하네.
우와, 근데 잘 됐다.
이거 김치전 눌러붙은 거.
와.
<laughs> 저는 아직 마스킹 테이프를 안 떼었어요.
어, 어.
저도 이렇게 동그랗게
아.
오, 오, 오.
고요. 한번 떼볼게요.
잠깐만, 뒤에, 뒤에.
와, 약간 기분 좋아지는 영상 그런 느낌인가요?
어, 그런 느낌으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오, 뒤에 검은색!
우와.
오!
오, 야, 좋은데?
이렇게 딱.
우와.
와!
이거 다리다, 더.
저기 해면은 전 달.
와!
저는 달을 이렇게 했거든요.
어, 붉은 달이네.
우와!
에? 달.
안 돼!
어, 인형이
가려! 가려!
사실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늑대 늑대도
응.
어디?
넣어놨어.
아니, 거짓말!
이거? 그래서 여기 늑대도 띄면은 되는데, 어, 에이포 용지로 해가지고 그냥 풀로 붙였단 말이야.
진짜로?
나중에 뛸 수 있겠지. <laughs> 이게 이렇게 뜯어지네. 이게 이렇게 뜯어지네. 아, 참. 붉은 달이었습니다.
우와.
와.
환생학교 요괴반 붉은 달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야. 와.
다들 잘한다.
잘했다.
다들, 다들 너무 시뻘거니까 좀 시원한 거 가져오겠습니다.
어, 어, 태훈 가자.
시원한 거. 너무 빨간 것만 해서 또 파란 계열인 제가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 파랑 파랑 시원하게 가자.
어, 시원하게.
다른 분들과 같이 연습작부터 보고 가시죠. <laughs> 연습작 두 개를 저는 어, 시원하죠?
우와. 이야, 근데 느낌 좋다.
잘했다, 저거.
와, 이거 어떻게 고른 거야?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었습니다.
저거, 저거.
흰색부터 아주 진한 파란색까지 색을 한 다섯 가지 파란색을 섞어가지고 여기다가 뿌리고 이렇게 흐르면서 계속 계속 막 흔들기도 하고
진짜?
우와.
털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이쪽은 번지기도 하고 이쪽은 쭈루룩 흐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좀 다양한 패턴들이 나온 것 같아요.
와, 잘했다. 우와.
자, 그래서 캔버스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와.
요거를 저는 웃소 오면은 신는 슬리퍼에 한번 해봤습니다.
음.
크록스 슬리퍼에다가 요 파란색 크록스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 그게 돼요?
와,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잘했는데.
크록스, 시원한 여름을 겨냥한 크록스 슬리퍼 만들어봤습니다.
우와!
우와.
오! 잘했다, 근데.
이거 가운데에서 약간 뿌리처럼 흘렀네.
그러니까.
약간 수전사랑 느낌 비슷하네, 이렇게 하니까.
어, 맞아요.
그러게요.
수전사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려.
한번
신어봐요.
어, 한번 신어보면은 어, 요런
신어봐요.
오!
오!
괜찮다.
요런 느낌으로.
아니, 멋있다.
그러게, 멀리서 보니까 더, 더 예쁘다.
괜찮네. 야, 시, 실으니까 훨씬 낫다, 진짜.
그러게.
어.
와. 아주 손재주가 좋아.
자, 그러면 마지막 발표 주자.
디큐.
네, 자, 마지막 발표자로 나, 나선 디투입니다. 자, 저도 그 뭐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 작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자, 여기서 일 번.
오.
야! 야, 이게 플루이드야!
야, 이렇게 망치기도 쉽지 않겠다.
아니, 캔버스에 똥칠을 하고 있어.
이거는 연습장이 아니라 그냥 미술을 처음 해본 연습 아니야, 이거?
자, 이거는 정말 당황했어요. 실패하기 없다던데.
아, 진짜 한 거야?
어!
<laughs>
뿌리기 전에 좀 섞였으면 좋겠어서 했더니 섞여서 나왔어요. 그래서 색깔들이
아, 그
아.
섞여가지고 어 살짝 흔들었더니 섞였더라고.
종이컵 안에서 물감들이 섞여가지고
그래서 약간 요렇게.
와,
그래서 똥색이 된 거예요?
한 가지 색깔로 붓으로 칠한 거야.
진짜 미술스러운 미술품이다.
진짜 웃기다.
그러게. 그래서 자, 이렇게 됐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해서 두 번째로 자,
발전했겠지. 예.
오.
오, 발전해, 발전해.
오, 어, 이쁘다. 이건 뭐야?
오, 어, 진짜.
약간 오로라, 달빛 이런, 뭐야, 우주 같다, 우주.
약간 미생물 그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나오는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박테리아, 박테리아?
<laughs>
이거 우리가 플루이드 다 해봤으니까 알겠지만 이렇게 하는데 밑에 막 뚝뚝 떨어지잖아요.
응.
응.
어, 맞아.
근데 밑에 뚝뚝 떨어진 애들이 너무 이쁜 거야.
응.
얘 말고 떨어진 애들이 너무 이뻐.
어, 어. 맞아.
정말 안 된다. 난 요게 마음에 들거든. 바닥에 떨어진 애들이. 난 어떻게 하는 거지?
맞아. <laughs> 나 공감.
어, 저거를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
어, 그래서?
그래서 뚝뚝 떨어뜨려 봤어요.
우와!
진짜?
우와! 우와!
애기
우와!
아니, 점점 발전하고 있어.
아니, 뚝뚝 떨어뜨리면 이렇게 돼?
우와!
이게 이렇게 막 하는 게
우와.
말도 안 돼.
아니라 이거 한 방울씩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색깔을 막 떨군 다음에 이게 떨어진 애들을 가지고 이렇게 했어.
우와.
이렇게
아, 오.
야, 호, 호모 사피엔스네.
아.
발전하면 발전을 멈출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야.
어이, 너무 느낌 있다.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잘 됐냐, 이거.
와, 근데 기승전결이 있어.
너무 어, 너무
어, 그러면 기승전이면 결이 있어요, 또?
별.
아, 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어, 자신감 얻어가지고 바로 그냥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맥북.
잠깐, 내가 이 눈으로 보는 게 맞나 싶죠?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열립니다. 왜냐, 이건 맥북이라서.
오.
와!
우와.
나 진짜 덜덜 떨면서 했어.
왜, 하- 왜 했어? <laughs> 어떻게 할 생각을 했어?
뒤에서 보는 나까지 덜덜덜.
여기 보면 내가 로고에다가 그 테이프를 해놨거든.
어, 진짜?
어, 어, 어.
이거 떼봐.
떼봐.
그래서 이거를 지금 떼보려고.
Oh my god.
오!
어, 좋아.
오.
잘 떼지는데?
우와!
아, 됐다!
성공! 성공! 제 그거까지. 오! 끊어주세요! 성공! 야, 맥북 이렇게 쓰는 사람 세상에 누가 있어!
와, 너무 예뻐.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맥북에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와, 기분 좋았다.
아.
마지막에.
그래도 마지막을 장식했네.
와. 네, 혜리님이
네.
그래서 소감 총평 한번 해주시죠.
뭐 생각만큼
선생님.
예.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해보는 시도 자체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오. 오.
오, 명언 남겼다.
자, 그렇게 뭔가 흘려서 만들 수 있는 플루이드 아트 한번 해봤고요. 다양한 색깔들을 쓸 수 있어가지고 또 하는 재미도 있었고 좀 이런 보는 재미가 좀 시원한 재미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하찮은 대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해줘!
예.